오늘은 성령의 열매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여러분 중에 어쩌면 기적의 사과 이 책을 읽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목사님 책 서점에, 지금 서재에도 꽂혀 있고 읽었는데 기무라라는 농부의 이야기입니다. 기무라라는 저 농부는 원래 사과 농사를 짓는 농부였는데 어느 날 자연농법이라는 책을 그 도서관의 구석에서 읽고 나서 자연농법으로 지으면 건강한 농작물 만들 수 있겠네 라는 영감을 얻고 자신의 집에 있는 사과 농장을 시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농약을 주지 않고 모든 병충해를 손으로 잡아가면서 사과 농장을 가꾸기 시작했어요. 자, 잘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잘 됐는데 안 됐어요. 하여튼 잘 들어봐요. <laughs> 어떻게 했냐면 자기가 막 뭐 거름도 주고 막 벌레도 손으로 잡고 농약도 안 치고 열심히 했는데 문제는 사과가 그때부터 열리지 않았어요. 사과 나무들이 죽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사과 농장 친구들이 욕하기 시작했어요. 야, 너 왜 그래? 그러다 망할 수도 있어. 그런데 미안하게도 6년 동안 사과가 열리지 않고 사과 농장이 거의 망해서 이 기무라 씨의 마음에 큰 그 상처와 또 많은 빚을 가지고 이제 안 되겠다. 이 생을 마감해야겠다. 그러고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나무에 목을 매려고 목을 딱 맸는데 다행히도 풀려났어요. 근데 그 목을 매려고 했던 그 나무 위에서 아주 또렷하게 보였던 나무가 있었습니다. 저거는 자연 속에서 자라는 나무였는데 너무 생생하고 너무너무 싱싱한 나무였던 거예요. 그때 생각했어요. 야, 어떻게 저기는 거름도 안 주고 가꾸는 사람도 없는데 저렇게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랄 수 있을까? 그래서 <laughs> 죽으려고 올라갔다가 거기 나무 밑에 찾아갑니다. 갔더니 밑에 토양이 너무나 토양이 아름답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아, 땅의 문제구나. 그때부터 다시 정신을 차리고 똑같이 농약을 주지 않았지만 토양을 바꾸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옆에 감자 이런 거 막 심어, 콩 이런 거 심어서 약간 밸런스를 맞추면서 최선을 다한 어느 날 7년 만인가요? 8년 만에 옆에 있는 모든 400그루, 800그루 나무 중에서 하나도 열리지 않았는데 어떤 나무 하나에서 세 개의 그 꽃봉오리가 폈어요. <laughs> 그래서 그거 야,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세 개에서 진짜 작은 사과가 열렸는데 먹었어요. 근데 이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놀라운 사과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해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 다음 해에는요, 친구 옆에 있는 농장에 친구가 와서 막 난리 났어요. 야, 너 농장에 빨리 가봐라 했어요. 왜 그래 했더니 모든 사과나무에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만개한 사과나무 꽃을 보고 <gasps> 너무 희열해. 근데 그 해에 거둔 사과들이 아주 작은 사과였는데 진짜 맛있게 다 열렸어요. 그때 그 다음 해부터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다른 농장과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사과들이 그때부터 막 열리기 시작하는데 태풍이 왔어요. 태풍이 와서 모든 사과, 옆에 있는 사과 농장의 사과들이 다 떨어졌습니다. 근데 그 해에 이분의 농장에 있던 사과들이 떨어지지 않고 다 살아남았어요. 그래서 기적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과는, 우리는 사과 좀 있다 보면 썩잖아요. 이 사과는 잘 안 썩는데요. 너무 자연스럽게 잘 만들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영혼의 열매를 거두려면 토양이 중요하고요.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베이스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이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우리 마음의 토양이 굉장히 중요해요. 따라합시다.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다. 여러분이 좋은 나무인데 좋은 열매가 안 맺힌다면 토양에 문제가 있어요. 자, 오늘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같이 나눌 때 무엇을 기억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 네, 세 가지 기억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자, 읽어주세요. 시작. <laughs> 고맙습니다. 어떻게 읽으셨네요. 예. 예. 저 얘랑 친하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예. 성령의 열매는 9가지 모두 나타나야 된다. 무슨 말인가 하면 지금 성경에 말하고 있는 성령의 열매 쭉 얘기할 때 사랑과 희락과 자비와 양선을 얘기할 때 어떤 사람은 사랑의 열매만 맺히고 어떤 사람은 오래 참만 맺히고 이렇게 이렇게 따로따로 맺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경에 자세히 보면요, 성령의 열매들을 할 때 복수로 쓰지 않았어요. fruit이라 썼어요. 단수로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열매인데 한 열매 안에 이렇게 다양한 모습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으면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을 때 모든 사람에게 이게 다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거는 안 나타나고 어떤 건 나타났다? 아, 이상한데? 마치 어떻게 비유할 수 있겠냐면 그 오미자 먹어봤죠? 오미자가 왜 오미자일까요? 무슨 맛이 나죠? 단맛, 쓴맛, 신맛, 짠맛, 뭐 안 했지? 매운맛, <laughs> 매운맛까지, 떫은맛, 네, 다 나는데요. 5가지가 다 난다 그러는데 건강 상태에 따라서 다르게 느껴진대요. 그래서 오미자라고 하는데 마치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 이런 모습들이 여러 가지 맛이 동시에 나타나는 게 맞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요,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요, 성령의 열매가 안 맺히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 사람은 구원받지 못하고 교회 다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물어볼게요. 구원받지 못하고 교회 다닐 수 있을까요? 아직 아니라고 했는데. <laughs> 다닐 수가 있어요, 여러분. 구원받지 않고요, 교회 다닐 수 있습니다. 진짜예요, 여러분. 여러분 아까 우리 노래 불렀죠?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 다시 오시리. 여러분 그게 그냥 그 은유적인 거예요? 진짜예요? 진짜예요. 여러분 하는 예수님이 구름 타시고 이 땅에 오시면 갈 준비 됐어요? 자, 다시 한번 생각해봐. 갈 수 있겠니?
구원 받으면 갈 수 있.
그렇지. 구원받으면 갈 수 있어요. 아무나 뭐 저 예수님 저 교회 다녔는데요. 저 우리 홈스쿨인데요. 아, 그런 거 상관없어요. <laughs> 큰일 나요. 그렇죠? 우리에게 근데요, 작지만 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나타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예수님 믿은 사람이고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도 안 나타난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한 상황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 기억하면서, 여러분은 어려도 이 열매들이 나타나고 있어야 되는데 억지로 막 만드는 게 아니고요. 주님이 나 안에서 이런 만들어주시는 모습이에요. 이거 뭐죠? 네. 김정은이 있잖아요. 현영철 이 사람을요, 마음에 안 들어서 죽였어요. 근데 어떻게 죽이냐면요. 어떻게 죽이냐면 그냥 총 쏴서 죽여도 되잖아. 그치? 감옥에 가서 죽여도 되잖아. 근데 고사포가 뭐냐면 뭐지? 포병이 쏘는 그 포예요. 목사님도 포병이거든요. 그래서 50mm, 105mm를 쐈는데 딱 쏘면 10km 날아가요. 이렇게 이 곡선을 그려서 딱 떨어지는 게 이 포거든요. 근데 그 고사포로 그냥 죽였다는 건 뭐냐면 요렇게 삐 쿵 떨어져야 되는데 그 직사라고 해서 바로 팡 쏴서 저기 앞에 죽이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 포를 가지고 한 사람을 죽일 때 팡 쏴서 죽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이 자비한 사람일까요? 자비하지 않은 사람일까요? 무자비한 거죠. 그렇죠? 김정은이 무자비하게 죽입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우리에게요, 이런 무자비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성령하고 상관없는 사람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어떤 사람이 있잖아요. 취직했는데 뭐 대기업에 들어갔는데 맨날 잠자고 놀아. 자, 잘릴 가능성이 높다 낮다? <laughs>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 알바를 하더라도 있잖아요. 최선을 다해 충성해야 돼. 따라합시다. 충성. 충성은 군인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집에서도 공부할 때, 엄마 말씀 들을 때, 엄마 심부름 들을 때, 엄마 대신해서 뭐 그 치우고 할 때 충성스럽게 하셔야 돼요. 아멘.
아멘.
예. 충성이 굉장히 좋은 무기예요. 좋은 열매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상황에서 충성을 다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쓰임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에게 충성의 열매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의 얼굴이 늘 지옥에서 출장 나온 것 같이 얼굴이 다크서클 내려가 있다면 그 사람이 <laughs> 기쁨의 열매가 있을까 없을까요? 없어요. 여러분 늘 늘 뭔가 환한 표정 갖고 있다. 이 사람이 성령 충만하지 않다고 목사님 생각해요. 여러분의 삶 속에 예수님 말씀하신 이 9가지 열매가 다 나타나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케스트라도 있잖아요. 그 너무 진지한 표정이 좋긴 좋은데 이렇게 얼굴에 좀 나타나야 돼요. 너무 진지해. 필하모닉인 줄 알았어. 앵그리버드 하면 안 돼요. 예. 자, 두 번째 기억할 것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성령의 열매는 예수님의 모습이다. 여러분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요, 성령 충만하면 열매가 나타나는데요. 그 모습이 다 예수님이에요. 사랑과 희락과 자비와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게 모든 것이요, 다 예수님에게 연결된 모습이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수님 믿을수록 성령 충만할수록 우리가 예수님을 드러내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옆 사람 얼굴 한번 쳐다보세요. 평가해 주세요. 어떻죠? 그냥 웃어요? <laughs> 그냥 웃깁니까? 웃겨요? 너무 예쁘죠? 예. 나도 오늘 오케스트라 보고 깜짝 놀랐다. 평소의 모습하고 너무 달라가지고 깜짝 놀랐다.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여러분, 핵무기는요, 강력하지만 사람의 마음을 바꿀 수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의 얼굴은요, 성품은요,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세상을 바꿀 수가 있어요. 강력한 무기예요. 세상 사람들이 따라할 수 없는 게 있어요. 뭐 오케스트라도 잘할 수 있고 음악, 미술 다 잘할 수 있지만 따라올 수 없는 게 있어. 뭐냐면 예수님 닮은 성령의 열매를 따라올 수 없어요. 여러분에게 그것이 좋은 무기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옆 사람에게 얘기하겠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자. 이거 다 맺어야 되는데, 이 사람이요, 폴리캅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화형을 당했어요. 근데 불을 붙여도 타지 않아서 되게 오랫동안 힘들게 겨우겨우 이렇게 돌아가셨어요. 순교하셨어요. 근데 이 사람한테 기회를 줬어. 너 만약에 예수님 안 믿겠다 부인하면 바로 풀어줄게. 근데 예수님 70년 동안 나를 부인하지 않았는데 제가 예수님 부인할 수 없어요. 그러고 기꺼이 죽는 길을 선택했어요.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면요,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더라고요. 이 뭐야? 아, 이거 왜 보여주냐면 <laughs> 깜짝 놀랐네. 광고인 줄 알았어. 이거 왜 보여주냐면, 잘 기억하세요. 우리는요, 언제 진가가 나타나냐면요, 이런 거 할 때. <laughs> 우리끼리 있을 때는 잘 안 나와. 우리끼리 있을 때는 잘 별로 보여줄 것도 별로 없는데 통일운동회 할 때 이런 거 할 때 그 친구들이 오잖아요? 그러면 걔네들이 딱 한 번에 알아요. 야, 얘네들 진짜나 얘 장난 아닌데? 이 GHSA 여기 애들이 진짜 괜찮은데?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고요. 또 어떤 경우는 야, 얘는 장난 아닌데? <laughs> 완전 이상한데? <laughs> 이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걔네들이 다 평가한단 말입니다. 거기 목사님들도 다 계시고 한데 여러분 그냥 연기하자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고 열매를 맺었냐? 언제 드러나냐? 이렇게 누군가를 섬겨야 될 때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맺는 운동회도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근데요, 성령의 열매가 아닌 다른 열매들은 이런 특징이 나타나거든요. 보니까 음행과 더러운 거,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거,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거, 분열함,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이런 거. 여러분 삶 속에 이런 게 많이 열매가 좋으세요? 이런 열매가 좋아요? 이런 열매와 상관없어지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이게 조금이라도 나타나고 있으면은 딱 물리치고 성령의 열매는 아름다워요. 그냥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 원래 성령의 열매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려면요, 우리 내면을 잘 갖고 와야 되는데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여러분? 그렇죠, 정원입니다. 하나님의 <laughs> 정원이. 여기가 어디냐면 캐나다에 있는 빅토리아 섬에 있는 부차드 가든이에요. 목사님은 부차드 가든에 갔다 왔을까요? 안 갔다 왔을까요? 갔다 왔으니까 얘기하는 건데 제가 찍은 사진은 아닙니다만 그때는 예쁜지 몰랐어요. 23살에 갔는데 이쁜지 몰랐어. 근데 여기가 아주 세계적인 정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성수기인 여름에 가면 한 3만 원 정도 내면 들어갈 수 있대요. 비싸죠? 근데 그 가치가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아주 예쁘대요. 이렇게 아름다운 정원을 가꾸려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죠. 여러분의 정원이 아름답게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공들여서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잘 가꾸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화담숲에 갔는데 화담숲 요즘에 되게 인기가 많은 숲이거든요. 거기도 돈을 내야 되고요. 그런데 갔을 때 아, 너무 예쁘다 이런 생각했어요. 너무 잘 만들었어 이런 생각했어요. 주님이 우리의 마음의 정원을 보시고 야, 너 진짜 잘 가꿨구나. 우리 주님 우리 홈스쿨 집에 딱 들어오셔서 야, 너 진짜 홈스쿨 멋지게 만들었구나. 너 앞으로 크게 열매 맺겠구나. 이렇게 인정할 수 있는 모든 가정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큰마의 얼굴 읽어봤어요?
나다나엘 호돈이라는 사람이 쓴 건데, 어렸을 때 마을의 전설이 뭐였냐면 저 바위에 있는 저 얼굴, 저 사람이 나타나면 나타날 것을 언젠가 기다리는 거였어요. 근데 꼬마 아이가 기다렸어. 아무리 기다려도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근데 어느 날 돈이 많은 사람이 나타났어요. 오, 생긴 게 되게 멋있어. 야, 저 사람이 저 큰 바위 얼굴인가 보다 했더니 그 사람은 돈 때문에 망했어요. 어느 날 유명한 장군이 나타났어요. 와, 말을 타고 막 칼을 막, 저 사람이 큰 바위 얼굴인가 보다. 아니면 그 사람은 무자비하고 온화하지 않은 사람이라서 적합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유명한 정치인이 나타났어요. 그는 말은 굉장히 잘했지만 마음속에 깊은 사랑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고 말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이 꼬마는 나이가 들어서 그 지역의 목사님이 되었죠. 그리고 목사님이 설교를 하고 있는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외쳤어요. 저 큰 바위 얼굴하고 목사님하고 얼굴이 똑같아요. 얘기했어요. 여러분, 누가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될까요? 누가 맺어야 될까요? 얘가? <laughs> 엄마가? 아빠가? 아니에요. 누가요? 내가 맺어야 돼요. 여러분이 성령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혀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든 가정들, 친구들, 엄마, 아빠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기 원하는 친구 아멘 합시다. 아멘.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할게요. 하나님, 저에게 성령의 열매를 많이 주세요. 그래서 저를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게 해주세요. 저를 본 사람마다 감동받게 해주세요. 우리 가정이 그렇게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가 그렇게 쓰임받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성령의 열매를 달라고 맺게 도와달라고 아름답게 꾸밀 수 있게 도와달라고 이 시간에 여러분 자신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